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외출을 했을 때 내 스마트폰에 있는 배터리가 충전이 되지 않아 당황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필요하시면 위에 있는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내가 평소에 스마트폰에 있는 배터리의 수명을 길게 늘려서 오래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내 배터리의 수명을 늘려주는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설정에서 배터리를 최적화해주고 배터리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활성화해주시면 됩니다. 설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설정에 들어가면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라고 보여지게 될 거예요. 이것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디바이스 케어의 첫 번째로 보여지는 것이 바로 배터리라고 보여지는데요. 이것을 꾹 눌러주세요. 배터리에 들어오니 현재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의 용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절전 모드를 옆으로 밀어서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난 것을 눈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기타 배터리 설정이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기타 배터리 설정을 눌러볼게요. 기타 배터리 설정에 들어오니 처음으로 보여지는 것이 바로 배터리 최적화라고 보여지는데요. 이것을 옆으로 밀어서 배터리를 더 오래 쓸 수 있도록 최적화를 활성화해 주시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 배터리 보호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마찬가지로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배터리 수명이 늘어나고 최대 85%까지만 충전합니다. 이 이야기는 저희가 충전을 했을 때 보통 100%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시잖아요. 하지만 삼성에서 이 스마트폰을 만들 때 85%까지만 충전을 했을 때 오히려 더 배터리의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배터리의 수명을 늘리는 방법은 바로 디스플레이에서 화면 모드를 변경해 주시는 방법이에요. 저희가 설정에 들어오면 디스플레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럼 디스플레이에 들어오면 밝기라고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 밝기 부분을 오른쪽으로 키울수록 화면이 더 밝아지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화면이 더 어둡게 보여지는데요. 이 밝기도 내가 조정을 해서 밝게 할수록 배터리의 수명이 더 많이 소모가 되고 어둡게 할수록 밝기의 수명이 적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내가 밝기를 어둡게 해주시고 사용하다가 조금 눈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 사용할 때만큼은 밝기를 조정해서 내가 사용하는 순간만큼은 눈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는 라이트와 다크 모드인데요. 라이트 모드보다는 다크 모드를 설정을 했을 때 배터리의 수명이 30에서 40%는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 평소에 라이트보단 다크, 밝기를 낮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배터리의 수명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배터리의 수명을 늘리는 방법은 바로 내가 사용하지 않는 기능들을 꺼주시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위에 있는 상단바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러면 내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죠. 예를 들어 나는 지금 블루투스를 사용하지 않아. 그러면 블루투스를 꺼주시고요. 자, 옆으로 이동을 해서 내가 현재 GPS 위치를 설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요것도 꺼주세요. 자, 예를 들어 사진을 찍었을 때 이 위치 기능을 활성화해 주신다면 어느 곳에서 사진을 찍었는지 GPS가 다 위치 추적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배터리의 소모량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용하지 않을 때는 블루투스도 꺼주시고 위치도 꺼주시고 그리고 와이파이도 현재 내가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와이파이도 꺼주시면 그만큼 배터리의 소모량은 줄어드니 배터리의 수명이 더 늘어나겠죠. 이때 꼭 유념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스마트폰을 사용한다 그러면 와이파이를 켜주셔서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게끔 해주시는 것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어플들의 실행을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이야기는 저희가 맨 아래에 보시면 세로로 되어 있는 삼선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내가 어플을 실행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보았던 어플들이 모두가 다 화면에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여지는 어플들을 모두 닫기를 눌러주세요. 모두 닫기. 그러면 내가 방금 전까지 보았었던 어플의 실행을 종료하기 때문에 그만큼 배터리의 수명도 늘어나게 되겠죠?
다섯 번째 배터리의 수명을 늘리는 방법은 바로 절전 모드인데요. 상단바를 내려주시면 바로 배터리 표시가 되어 있고 절전 모드가 보여질 거예요. 이것을 선택해서 내 배터리의 수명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위에는 상단바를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절전 모드를 바로 클릭을 해주셔도 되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아래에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여기에서 배터리, 아까 보았던 절전 모드를 활성화해서 내 스마트폰에 있는 배터리의 수명도 늘려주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나의 스마트폰의 배터리 수명을 길게 사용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